거기서 깨달은 게 있을 거거든.
어, 그게 정말요?
이거 너무 멋진 말 아닌가요? 이거 너무 멋진 말 아닌가요?
제가 그랬다고요?
네, 다 녹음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네, 제가 거짓말 하는 게 아니에요. 다 녹음되어 있습니다.
<laughs> 너무 신기하네.
이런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아, 그래요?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천사를 만난 것 같네요, 진짜.
그럼요. 그럼요. 막,
환자가 얘기한 것 같은. 제 의식에서 나오는 얘기가 아닌데요, 이거는. <laughs> 제 수준에서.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런 말을 누가 해줬겠냐고.
어, 어.
누가 해줬겠냐고. 그래서 이때 나온 말은 그 미래의 당신이 보세요. 어떤 모습인가요?
뭔가 안정되어 있어요.
그 미래의 당신이 보는 어떤 모습인가요?
뭔가 되게, 음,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음, 미래의 당신의 기분 어때요?
그냥 귀여워요.
<laughs> 그쵸.
네. 결국에 너가 바라는 대로 다 잘 될 거야.
음,
편안하게 생각하면 좋겠어. 일이 많아도 다 해내더라고, 결국에는. 그리고 인정도 받게 되니까 인정받으려고 너무 애쓰지 마. 그냥 너가 매번 할 때마다 최선을 다하고 정성 기울이면 그거를 다 알아봐 주시더라고. 그래서 너무 걱정 먼저 안 해도 돼.
그 정성을 누가 알아봐 준다는 건가요?
그 일을 평가하거나 그런 사람들이
아하, 좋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 뭘 이렇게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일이 많아서 다 잘 못 해낼까 봐 불안해요.
음, 그런 불안해하는 에게 미래의 당신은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한 개씩 처리해.
아하, 명답이네요. 그래요.
한 번에 여러 개 하기 어려우니까 한 개씩 집중하면 결국에는 다 할 수 있어.
음, 음, 음. 그런 차원에서 제일 먼저 어떤 것부터 해보길 권하고 싶으세요?
가장 쉬운 거부터.
쉬운 것부터. 정답이네요.
우선, 우선순위가 매번 너는 다 같은 걸 우선순위로 놓더라고.
음,
근데 가장 쉬운 거부터 하다 보면 몰입을 할 거야.
아, 그나저나 헤어진 남편과 다시 합쳐야 되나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어떤 계기들이 있을 건데,
음,
가 만들어줄 것 같아.
아하.
이렇게 같이 사는 시간도 만들어질 건데, 뭐 이렇게 특별히 애쓰거나 그러지 않고 지내다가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 기회가 올 거야.
음, 음,
자연스럽게 지내다 보면 너가 원하는 그림의 그림으로 살 수 있어.
음.
어쨌든 지금 어떻게 해보라고 권하고 싶으세요?
지금 돌아가시고 많이 힘들 거거든. 간간히 톡으로 이렇게 안부 묻고
음.
얘기하고.
음. 그리고 그 아들과의 관계에 대해서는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어, 알아서 잘 하고 있을 건데
음.
내가 가서 살고 싶어 하잖아.
음.
음, 근데 그것도 네 인생에 또 좋은 경험이니까 뭐 막지는 않겠지만 다 응원해주고 불안해하지 마.
음. 음.
니는 네가 더 알아서 잘하고 또 네 아빠가 다 무리 안 되게 잘 할 거야.
음. 음.
근데 네 걱정은 안 해도 돼.
좋아요. 어쨌거나 이렇게 지난 날을 돌아보면 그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애증과 상처들이 아직도 남아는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부모님이 너 되고 되게 자랑스러워하시고 그 전에도 그렇게 어, 대견하다 생각하셨지만 표현을 못해서 그래.
음.
근데 속으로는 안 그러셔.
어휴.
그리고 가장 많이 사랑하셨대.
아휴.
근데 나한테 자꾸 사랑 뺏긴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너가 욕심이 많아서 그런데.
음, 어떤 욕심일까요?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은 욕심.
음, 그 행복한 미래의 당신에게 힘들었던 과거는 어떤 의미였던 것 같아요?
다 겪어야 되는 여정이었어.
음흠. 음, 무엇을 위해서 겪어야 했을까요?
여기서 배웠어야 돼.
음.
겸손도 배우고
음흠.
그리고 자신감도 받들고 그리고 가족이 더 중요하다는 것도 배웠어야 됐고 정말 다 완벽하게 짜진 코스를 밟은 거야.
음흠. 음. 아, 그랬군요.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주길 바라세요?
불안한 마음만 잘 다스리면 좋을 것 같아.
음, 좋아요. 자, 늘 시작이 어려운 거잖아요. 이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 어떤 사소한 시작이라도 해보는 게 좋을까요?
미리 예상하는 거,
음,
미리 이렇게 시뮬레이션 돌려보는 것처럼 예상하고 이렇게 닥쳐서 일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라도 미리미리 좀 해보려고 하고 닥쳐서 하면 에너지도 더 많이 써야 되고 체력이 안 돼서 힘들잖아.
음흠. 음, 음, 음,
스트레스 더 많이 받고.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최대한 빨리빨리 처리하려고 하고 책상에 앉아있는 거 너무 귀찮아하고 그러는데 장소를 이동하면서라도 다 너가 하는 일이 앉아서 작업해야 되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봐.
음. 좋아요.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 꼭 강조하거나 전할 말이 있다면 이제 마무리 차원에서 정리해 주시겠어요?
너가 일기 많이 쓰잖아. 일기 쓰면서 대화 많이 해.
음.
하다가 보면, 쓰다가 보면은 길을 또 찾아. 하나씩 하다가 보면은 또 좋은 사람들도 만나고
음.
또 그게 또 인연이 돼서 너를 또 좋은 곳으로 데려다주는 그런 일들이 또 생길 거야.
음. 일기 쓰면서 대화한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일기 쓰면서 생각이나 감정을 다 쏟아내는데 그러면서 많이 해소가 돼요.
음. 음, 그렇군요. 좋아요. 혹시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세상 사람들에게 전할 말은 따로 없으세요?
자기하고 대화하는 거 너무 좋고 그리고 이 불안감을 하느님한테 맡겨.
음.
그러면은 알아서 준비해 주시고 만날 사람 만나게 해주시고 그럴 거야.
음흠. 음. 음. 이 불안감을 하느님에게 맡긴다는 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한다는 걸까요?
준비는 너가 하고 일은 너가 해야 되잖아.
음. 음흠.
준비는 너가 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일어나는 안 좋은 생각은 하느님이 다 알아서 해주겠거니 해.
음.
음, 실제로 지나보면 생각보다 잘 돼 있어.
음. 음.
되게 운 좋다고 생각하겠지.
음. <laughs> 그렇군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불안한 사람들 정말 많잖아요. 그런 불안한 사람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좀 전해주고 싶으세요?
알고 보면 배울 게 있을 때 경험이 오는 것 같아.
음. 아하.
그래서 그 경험에서 꼭 배워야 돼.
음.
그 메시지를 알아차려야 돼.
아하.
그거를 모르면 더 큰 경험이 와.
아.
더 센 경험이 와.
음.
거기서 또 못 배우면 또 더 크게 오고.
음.
배우면 그 배운 걸로 전화위복이 돼.
음. 좋아요. 그래요. 그 경험에서 메시지를 알아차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깊이 있게 봐야 돼. 본질을 봐야 돼.
음.
자꾸 본질을 피하려고 하니까 겉에 일어난 현상만 봐.
음. 음.
근데 그 현상으로는 해결이 안 돼.
음.
속으로 들어가서 그 문제하고 직면해야 돼.
음.
근데 그거는 용기가 필요해.
아하.
왜냐면 정말 다 어, 벗겨진 것 같이 날것의 모습을 만나야 되는 거니까 그게 너무 마음이 힘들어.
음. 아,
그래서, 그래서 그거를 만났을 때 거기에서 깊은 깨달음이 있고 통찰이 있고 그리고 성장할 수 있어.
그렇군요. 음,
그 성장으로 하나씩 너의 길을 만드는 것 같아.
음, 그래요. 만약에 내가 나도 모르게 본질을 피하고 있다는 걸 알아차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질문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음, 어떻게, 누구에게 질문하는 게 좋을까요?
자기 자신한테 질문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좋은 대답을 얻을 수도 있지만 또 생각을 해야 되거든.
음, 음,
근데 일단은 먼저 자신하고 대화를 하면서 계속 파고들어야 돼.
음, 파고들어야 된다.
그래야지 거기에서 정말 문제가 뭔지 그 본질이랑 만나게 돼.
음,
그게 불편해도 그리고 하루에 해결이 안 되더라도 계속 떠오를 때마다 생각을 해.
음, 음. 어떤 식으로 질문하는 게 좋은 질문일까요?
일단 너가 떠오르는 모든 생각을 적어.
음, 음,
적다가 보면 계속 narrow down이 돼.
음.
그러면은 결국에는 한 질문으로 귀결이 돼.
아하,
그 질문으로 다시 출발하는 거야.
아하,
그러다가 보면은 해답을 찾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떤 걸 뭐 찾아서 읽어야 된다거나 사람을 만나야 되거나 어떤 액션 플랜 같은 거를 너가 생, 생각이 들게 돼.
아,
그러면은 그거대로 하나씩 해보는 거지.
음,
또 거기에서 또 깨닫는 게 있을 거거든.
음, 음.
그걸 따라가는 거야.
이것을 생각으로 하는 게 좋을까요? 글로 써보는 게 좋을까요?
생각도 좋고 글로 써보는 것도 좋지만 생각만 하면 자꾸 날라가.
음, 아,
글로 쓰는 게 기록으로 남겨놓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좀 뜬금없는 질문일지 모르겠지만, 글로 쓸 때 연필로 펜으로 쓰는 게 좋을까요? 타자로 치는 것도 똑같은 효과가 있을까요?
두 개 다 좋은데 상관은 없지만 종이에다가 쓰는 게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쓰는 게 더 음, 좋은 것 같아.
음, 음. 아, 아하, 아하. 어떤 점에서 좋을까요?
뭔가 그 연필을 잡고 그 종이의 그런 촉감도 느끼고 연필이 아니라 볼펜이든 뭐 펜이든 그런 촉감도 느끼고 종이가 주는 그런 싸각거리는 느낌들?
음,
그게 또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아. 근데 타자는 그런 느낌보다는 뭔가 생각을 빨리 정리를 해야 되고 논리적이어야만 할 것 같고 그러잖아.
아하, 음, 음.
주로 일할 때 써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겠죠.
음, 의식의 흐름대로.
음, 의식의 흐름대로 좋아요. 그 혹시 재결합을 고민하는 부부들에게는 어떤 이야기를 조언을 전해주고 싶으세요?
먼저 많이 어, 반성해야 돼.
반성.
돌아가야 돼.
음,
그리고 그 이혼한 당시에는 그쪽이 잘못해서 일어난 일인 것 같거든. 근데 알고 보면 뭐 서로 잘못이 있겠지만 자기 잘못부터 봐야 돼.
음,
그걸 보는데 너는 그렇게 오래 걸린 거야.
음,
십오 년 넘게.
응? 십오 년?
십오
아휴, 그렇군요.
년. 오만해서 그래.
아이고.
겸손하고 좀 존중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더 빨리 깨달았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그 고생이 다 네가 자초한 거지 뭐.
음.
그래도 필요한 고생이었어.
그래도 때로는 그래도 따로 사는 게 더 좋은 부부도 있지 않을까요?
어, 있죠.
음, 그 구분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몸에 상처가 없어야 돼요.
몸? 몸의 상처?
신체적인 그런 아픔은 없어야 될 것 같아. 서로 폭행이나 이런 건 그런 거가 없다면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신체적인. 음, 음, 음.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본인 스스로도 본인의 마음을 몰라서 혼란스러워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본인의 마음을 잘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또 피하지 말고 직면해야 돼.
음, 음,
직면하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음, 그렇죠.
자신이 피하는지도 모르게 돼.
음,
근데 그거를 인정해야 돼.
좋아요. 이제 이렇게 마무리할 시간인데 세상 사람들에게 꼭 전할 말 있다면 이제 마무리해 주시겠어요?
어쩌면 생각하고 상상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는 것 같아.
음,
그러지 않을 거라는 걱정은 불필요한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너가 원하는 걸 상상을 해보면 더 좋을 것 같아.
음,
어차피 생각은 선택이니까 이왕이면은 좋은 거를 선택하는 게 너가 원하는 거, 좋은 그림, 좋은 생각을 선택하는 게 더 생산적이잖아.
음, 음. 좋아요. 자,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시는 당신은 누구신가요?
하고 계속 대화하는 제 자신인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씨에게 어떤 역할을 해주시나요?
계속 같이 있는데 저의 존재를 잘 몰랐다가 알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음, 좋아요. 앞으로라도 당신과 이렇게 더 깊이 교감하려면 어떻게 보는 게 좋을까요?
글로 쓰다가 보면 나와.
음,
글로 쓰는 시간에 만나.
음,
그래서 되게 대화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음, 결론은 다 너가 원하는 방향으로 계속 결론이 나잖아.
음, 음,
그렇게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음,
그리고 계속 보호받고 있어. 보호를 너가 받고 있어, 계속.
음,
그래서 걱정하지 마. 좀 안 좋아질 게 있다는 생각을 하지 마. 뭔가 그동안 해야 되는 고생을 다 한 것 같아. 그래서 앞으로 어떤 고생이 있어도 그게 고생으로 느껴지진 않을 거야.
음. 이제 우리 씨에게 꼭 전할 말 했다면 이제 마무리 치겠어요?
사랑받고 있어.
음,
충분히 사랑하고 사랑받고 있어. 다른 데서 찾지 말고 일단 자신을 인정해주고 사랑해주고 그거 먼저 해. 그러다가 보면은 자연스럽게 너가 원하는 그런 그림들을 퍼즐처럼 맞춰갈 거야.
음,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많은 걸 배우게 되겠지?
음.
행복하게 살아야지.
그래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체험했던 여러 장면들 중에 본인에게 가장 좋았던 장면을 다시 봅니다. 하나, 둘, 셋.
정원에서 그 가족들하고 이렇게 막 웃고 즐거운 시간 보내는 거
음, 좋아요. 그런 기분이 어때요?
너무 행복해요.
그래요. 바로 이 느낌입니다. 바로 이 느낌이에요. 자, 이 좋은 느낌으로 가득 채우시고 이제 기분 좋고 상쾌하게 깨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 세어드릴게요. 깨어납니다. 다섯, 심호흡 크게 하시고 이제 놓으셔도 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잘하셨고요. 지금 기분 좀 어떠세요?
뭔가 선잠잔 것 같아요.
선장.
네.
<laughs> 그래요. 너무 잘하셨어요.
되게 뭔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네.
이렇게 뭔가 조금 뭔가 분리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분리된 것 같은.
네.
아, 그래요. 그래요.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의식이 더 많이 말을 한 건가요? <laughs> 의식이 더 말을 많이 한 건지.
글쎄요. <laughs> 본인이 제일 잘 알겠지만 너무 잘하셨어요.
네.
너무 잘하셨어요.
아, 그래요?
네.
되게 근데 마음은 편해졌어. 네.
그러니까요. 자, 일단 오늘 본인에게 좀 인상적인 부분은 어떤 부분이 좀 인상적이었어요?
불안 다스리는 거 얘기할 때, 네.
음, 음, 그죠?
불안 다스리는 거. <laughs>
그래요. 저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네.
평소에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보셨어요?
그냥 뭐 어떻게 해야 이게 다 불안을 관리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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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뭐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네.
그래요. 이런 말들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겁니다. 그나저나 그 미래의 행복한 본인이 현재를 보니 어떠셨어요?
음, 우왕좌왕하는 것 같은 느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래의 본인이 보니 현재를 귀엽다 그랬어요.
불안해하고 막. 네. 아, 그랬어요?
네, 귀여워요. 결국에 너가 바라는 대로 다 잘 될 거야. 편안하게 생각하면 좋겠어.
아, 그래요?
일이 많아도 다 해내더라고, 결국에는.
그래요?
그리고 인정도 받게 되니까 인정받으려고 애쓰지 마. 그냥 너가 할 때마다 최선을 다하고 정성 기울이면 그거를 다 알아봐 주시더라고. 걱정 먼저 안 해도 돼.
어, 그렇게 말했어요?
네, 그래요. 그래서 이 불안에 대해서 얘기했더니, 어, 한 개씩 처리해. 한 번에 여러 개 하기 어려우니까 한 개씩 집중하면 다 할 수 있어. 가장 쉬운 것부터. 우선순위가 매번 같은 거 우선순위로 두는 것 같던데, 그런데 가장 쉬운 것부터 하다 보면 몰입을 할 거야.
음.
그렇게 자연스럽게 지내다 보면 너가 원하는 그림의 그런 그림으로 살 수 있어.
어, 어, 그랬어요?
아, 이거 너무 멋진 말 아닌가요? 예, 이거보다 더 많이 얘기했습니다. 더 많이 얘기했어요.
아, 그래요?
뒤에도 너무 많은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래요?
특히 이제 본인이 말했던 그 불안감에 대해서도 뭔가 이렇게 질문을 써보라. 이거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아, 질문을 써보라고.
이런 말들이 괜히 나오는 거 아닙니다. 어, 자꾸 사람들이 이제 본질을 피하는 건데 자기 자신에게 질문해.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좋을 대답 얻을 수 있지만 또 생각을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근데 일단 나한테 자신하고 대화를 하면서 계속 파고들어야 돼.
어,
그래야지 거기서 문제가 뭔지 본질을 만나게 돼. 불편해도 하루에 해결이 안 돼도 계속 떠오를 때마다 생각을 해. 일단 너가 떠오르는 생각을 적어. 적다 보면 계속 narrow down이 돼.
어,
결, 그럼 결국에는 한 질문으로 귀결이 돼. 그래서 그 질문으로 다시 출발하는 거야. 그러다 보면 해답을 찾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걸 찾아서 읽고, 읽게 되거나 사람을 만나야 된다거나 액션 플랜이 생각이 들게 돼. 그러면 그것대로 하나씩 해보는 거지. 그래서 깨달은 게 있을 거거든.
어, 그렇게, 정말요?
하, 이거 너무 멋진 말 아닌가요? 이거 너무 멋진 말 아닌가요?
제가 그랬다고요?
네, 다 녹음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네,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다 녹음되어 있습니다.
<laughs> 너무 신기하네.
이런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아, 그래요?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천사를 만난 것 같네요, 진짜.
그럼요. 그럼요. 많은 분들이 똑같은 반응을 보이세요. 상담 끝나고 나면, 아, 이거 다 의식으로 얘기한 것 같은데 제가 되긴 된 것 같아요?
어, 그니까요.
이러죠.
예, 의식이
그런데 막상 이런 걸 듣거나 이렇게 보게 되면 제가 그런 말을 했어요. 막 이런 말을 하시게 되죠.
무슨 현자가 얘기한 것 같은. <laughs> 이 제 의식에서 나오는 얘기가 아닌데요, 이거는. <laughs> 제 수준에서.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런 말을 누가 해줬겠냐고.
어, 어,
누가 해줬겠냐고. 그래서 이때 나온 말은 세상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그 어떤 전문가도 해줄 수 없는 본인의 삶에 정말 꼭 필요하고 중요한 조언들이 이때 듣게 됩니다.
어,
왜? 이 우주에서 본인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존재가 본인에게 직접 해준 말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래서 오늘 너무 좋은 체험하셨고요.
어,
그런 차원에서 이 뒷부분의 내용이 다른 부분에 도움 많이 될 것 같은데 이 음성을 좀 공유해 줄 마음은 없으세요?
어, 뒷부분 어떤 거요?
미래에 만나서부터 했던 이야기들.
제가 한번 노- 녹음 들어보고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네. 그래요. 일단은 네, 그래요.
저도 사실 도움 많이 받아가지고 공유하고 싶은데. <laughs>
맞아요. 아니, 다들 사실 이게 공개하는 게 용기가 필요합니다. 사실 용기가 필요하죠. 그런데 또 이런 것들이 또 남들에게 도움을 준 만큼 나에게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런 차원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용기 나시는 만큼만 허락해 주시면 되는 거죠.
네. 카톡으로 남겨도 되죠. 네.
그래요, 그래요. 일단 아무튼 너무 좋은 체험하셨다는 증거이고요.
네네. 너무 좋았어요, 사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래요. 커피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아유, 아니에요.
네, 잘 들어가시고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